자, 82번부터 checking. 자, 오히려 82번이 어렵고 83번은 쉬울 수 있다라는 얘기야. 물론 넓이 공식을 써서 좀 하자 이거야. 자, 얘는 뭐냐면 각을 2등분하고 있어. 그럼 각을 2등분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알듯이 밑변의 비가 이것 대 이것의 비하고 똑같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여기가 2대 3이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2k가 되고요. 여기는 뭐가 되냐면 3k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. 괜찮으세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등식을 만들어야 돼. 이거 질문한 사람 누구냐? 오케이, 수민아. 등식을 만들어야 돼. 뭐가 같은 거냐, 이거, 여기에서. 같은 게 뭐야? 각이 같은 거야. 오케이? 각이 같은 거야. 그럼 주어진 조건을 따져보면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 각이 서로 같은 것이고 4하고 3하고 얼마냐면 2k가 이렇게 있으니까 세 변이 있고 각을 알아내야 되는 거지, 지금 이제. 그지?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6하고 3하고 2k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뭘 하느냐? 각이 똑같기 때문에 6하고 6하고는 똑같은 거야. 그 요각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세 개의 변을 가지고 식을 만들면 되겠죠? 그러면 이웃한 두 변이 얘하고 얘가 되니까 4, 2 곱하기 4 곱하기 3에다가 그 다음에 얼마냐면 4의 제곱에다가 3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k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또 반대편에 얘, 요 각하고 요 사이의 관계를 본다고 하면 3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마주보는 게 3k니까 3k 제곱, 그 다음에 2 곱하기 3 곱하기 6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두 개가 서로 어떻게 된다? 같다. 왜? 각이 같으니까 코사인 값도 같겠죠. 이해됐습니까? 이렇게 해놓고 K 값을 구하면 그 K 값이 전체 BC의 길이가 5K가 되는 거잖아. 여기서 그럼 구한 K 값을 집어넣어서 BC의 값을 구하면 되겠지? 괜찮아? 오케이? 그러니까 등식이 뭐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냐? 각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. 이런 뜻이에요.